1경기 4쿼터.
퇴장, 퇴장. 아이고, 패스 애매하다, 이거. 좋다! Good shot, good shot! 만성의 유니폼 입었다. 리바 없다, 리바!
아, 슛 좋다.
형님, 뭐, 피곤해요? 안 쫓아갑니다, 형님. 졸려요, 형님? 나이스! 아, 좋다. 리바가 안 되노, 오늘. 아! 멋있다, 멋있다. 앞에서 혼자 맞을 거야. <laughs> 아, 성현 졸린 것 같은데? 위험해, 위험해. 많아, 안에. 그거 아니야. 오! 오! 아, 동생, 여유가 느껴지는데? 바로다. 파울, 파울. 하나. 몇 점 차이 안 나지?
두 개요. 두 개 치고 한 점, 한 점. 4점 차.
와, 또 3점 넣었습니다. 또.
햄 바로 가야지, 이렇게. 바로 가야 돼.
와, 장난 아니네.
바로 가야 돼. 주춤하면 안 돼. 좋다. 아, nice, nice. Nice 비! 나이스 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알람이야.
찬스.
나이스 슛.
3승, 3승, 3승. 말수비, 말수비. 아, 좋았는데. 이상하다. Good shot, good shot.
3점 차. 남은 시간 5분 30초. 3점 차.
바로. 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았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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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폴더폰 보는 줄 알았어. 괜찮나?
생각보다 많아.
됐다.
정용이 어시. 정용이 어시 한 개 올려주세요. 와, 원동님 오늘 막,
와, 날이네, 날.
와, 오늘 원동님 최고입니다.
3점만 4개.
최고. 3점슛. 넣는 족족 다 들어갑니다.
온도 20점 많은 거야. 온도 20점 얘기하는 순간 안 돼. 나이스 수비.
8, 7.
수비.
남은 시간 4분.
나이스.
3점. 아따.
수비하세요, 수비. 아이고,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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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현욱이 오늘 너무 많이 타는데.
약간 혹사당하고 있는.
현욱이 괜찮나?
지고 있어요. 한 점 차.
우리 지고 있다고?
한 점 차. 2점 차, 2점 차, 2점 차.
나 이거 있는 줄 알았는데.
한 골, 2점 차 지고 있어요. 지고 있어요.
아, 그럼 지는 걸로. Good shot!
남은 시간 3분. 3점 차.
공이 안 보여. 집중, 집중.
아따, 패스 좋고.
수비! Nice, nice! Nice 수비! 끝까지 수비! 3명 있었는데, 들어오니까.
7, 9, 8.
짰다!
남은 시간 2분 30초.
쌍승, 쌍승, 쌍승. 쌍승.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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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나이스 수비! 아, 까비. 사이드, 사이드.
남은 시간 2분.
밟고, 밟히고. 맞나?
플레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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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야. 됐다! Good! 아, 나이스, 나이스.
남은 시간 1분 14초. 3점 차.
앞으로 나오고.
아, 점점 차 쫄깃한데.
이럴 수가.
남은 시간 58초.
아, 무릎 때문에 그렇다, 무릎 때문에. 아.
50초.
로우 봐, 로우, 로우!
몇 초?
45초.
45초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40초.
몇 점 차?
3점 차요.
35초. 30초.
22초, 14초, 15초,
15초. 15초.
11초.
11초.
성공해. 11초에 3점 차인다. 와, 이거 하나 넣고, 하나, 바꿔서.
들어가면 모르겠고, 이거 들어가면 내 옷입니다.
캡슛! 캡슛! 링 맞추고. 다들 지금.
4, 3, 2, 1. 몇 점이었지? 몇 대 몇 점이었지? 몇 대 몇이었지? 아, 58대 56? 핑크가 이겼네. 블랙이 이겼어. 58대 56으로 블랙이 이겼습니다. 58대 56으로 블랙이 이겼습니다. 첫 게임.